윤, 무인기 보고 받자마자 우리 드론도 즉각 북 올려 보내라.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26일 북한 군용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최초 침범했을 당시 관련 보고를 받고 우리도 몇 배의 드론을 북쪽으로 올려보내라라고 지시했던 것으로 27일 알려졌다. 보안부서 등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지난 26일 우리 영공을 침범한 북한 무인기 총 5대 가운데 1대가 먼저 오전 10시 25분쯤 군사분계선 이남으로 넘어왔다는 보고를 받자 즉각 대응 조치 관련 지시를 내렸던 것으로 알려졌다. 윤 대통령은 우리도 몇 배의 드론을 북쪽으로 올려보내라라고 지시했다고 한다. 윤 대통령이 당일 여러 일정 속에서도 북도발과 관련 보고를 받고 가능한 대응 옵션에 대한 지시를 내렸다는 것이다. 북무인기는 이후 총 5대가 영공을 침범해 경기, 서울 일대를 비행했다. 보안부서 관계자는 우리 영공을 넘어온 북무인기 총 5대 가운데 가장 먼저 1대가 넘어왔을 때 대통령이 이에 대한 보고를 받았다면서 대통령은 이에 2에서 3배로 우리 드론을 북측에 올려보내라는 지침을 내렸다고 말했다. 이에 따라 군은 대응 매뉴얼 등을 검토했고 최종적으로 군단급 무인 정찰기인 송골매 2대를 군사분계선 2부까지 올려보냈다. 송골매는 북한 군사기지를 촬영하는 등 정찰 작전을 계획대로 완수한 뒤 무사 귀환했다. 우리 군 무인기가 MDL 이북인 적진까지 침투 작전을 벌인 것은 사상 처음이다. 지난 26일 북무인기의 우리 영공 침투 당시 우리 군은 MDL 월남 이전부터 우려 상황을 감지하고 경고 방송과 사격을 했었다. 그러나 북한은 우리 무인기 침투에 아무런 대응 조치를 하지 못했다. 국내 한 매체가 우리 무인기에 대해 북측이 대응 사격을 했다는 보도를 했지만 이는 오보라고 군 당국은 밝혔다.